스피커. I 1. 먼저 준비물이 모두 있는지 확인해 보아요. 투명관에 종이를 감은 뒤 에나멜선을 겹치지 않게 감아주세요. 이때 양끝에 5cm를 남겨주세요. 서로 엉키거나 겹치지 않게 천천히 감는 것이 좋아요. 감은 에나멜선이 풀리지 않도록 투명관에서 잘 빼고 에나멜선에 남긴 부분을 두세 번 감은 뒤 양끝선이 수평이 되도록 펴주세요. 사포를 사용하여 에나멜선의 양쪽 끝 2cm 정도를 완전히 벗겨주세요. 많이 벗겨줄수록 좋아요. 투명 컵바닥에 양면 테이프로 네오디움 자석을 붙여주세요. 감아놓은 에나멜선을 네오디움 자석이 가운데 옥에 붙여주세요. 노란색 전선과 에나멜선을 연결하고 다른 한쪽의 에나멜선은 빨간색 전선과 흰색 전선을 함께 연결해주세요.
연결한 전선들을 end cap을 씌워 마무리해주세요. 스피커 도안에 이름을 써주세요. 접는 선을 따라 접고 끼워 조립한 뒤 뒷면에 구멍을 떼어주세요. 이어폰 선을 구멍에 통과시켜 빼주세요. 만든 스피커 몸체를 도안 구멍에 맞춰 끼운 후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안쪽에 붙여 고정해 주어도 됩니다. 오디오 단자가 있는 기기에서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해 봅니다.